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직장 다니면서 말빨 키우기, 멘탈 키우기, 선택과 집중 9년차 윤준채라고 합니다. 9년째 말빨 키우기 하고 있는 이유는 저는 처음에는 발표 불안, 무대 울렁증에다가 횡설 수술하는 저의 이제 핸디캡, 컴플렉스를 극복하기 위해 시작했는데 어쩌다 보니 뭐 어른이란 말 있잖아요. 어쩌다 보니 스피치 매력에 빠져가지고 9년째 하고 있는 직장인입니다. 여러분, 사람들과 있을 때 애드립 탁 잘 치고 유머 잘하는 이런 인기 있는 사람 되고 싶잖아요. 현대사회는 자기 표현 능력의 시대라고 하는데 부러우면 진다는데 말 잘하는 사람이 요즘은 외모 잘생긴 사람만큼 부러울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오늘은 우리나라 연예인들 그 애드립의 달인들 많은데 예를 들면 뭐 박명수, 이상준, 뭐 양세형, 탁재훈 등 많잖아요. 오늘은 그 중에 애드립의 그 끝판왕, 넘사벽, 탁사마, 탁재훈의 그 재치 넘치는 그 말투의 비밀 아닌 비밀에 대해 가지고 이야기 보따리 한번 풀어볼까 합니다. 그 탁재훈의 그 애드립, 그 재미있는 애드립의 그 비밀의 핵심 포인트는 우리가 전혀 예상하지 못한 허를 찌르는 말을 한다는 것이 포인트잖아요. 다시 말해가지고 뻔한, 평범한, 익숙한, 누구나 알고 있는 예상되는 상투적인, 식상한 이런 말은 하지 않고 이제 자연스럽고 우리 능청스럽게 상대의 허를 탁 찌르는 전혀 예상하지 못한 이런 반전의 말로 너스레를 싹 떨면서 빵 터지게 뒤집게 하잖아요. 그래서 참 그런 재주를 타고난 것 같아요. 이 사람은 타고난 입담꾼이야. 이게 노력해서 된 게 아니고 이 타고난 것 같아요. 거기다가 재밌으니까 계속 하다 보니까 더 실력이 늘고, 뭐 요즘 내생남이라는 말이 유행하는데 내가 섹시한 남자 이런 스타일하고는 좀 다른 개념의 이제 섹시한 남자 스타일인 것 같습니다. 저는 원래 사람 웃기는 게는 젬병인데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예전에 뭐 사람 웃긴다 이런 소리는 잘 못 듣고 살아왔는데 제가 이제 그 스피치 9년 차잖아요. 스피치 하면 다양한 걸 가르쳐 주거든요. 노래, 춤, 뭐 마술, 유머, 삼행시, 건배사 이런 거 다양하게 가르쳐 주는데 저도 이게 유머를 이렇게 배워야 되겠다 이래가지고 애드립 이렇게 하는 걸 노트에 이렇게 적어가지고 그때그때 탁 외워가지고 달달달 외워가지고 지금 그때그때 즉각 즉각 그 서랍장에서 꺼내듯이 이렇게 꺼내가 쓰고 있거든요. 여러분 생각하기에 그거 어떻게 그때그때 써냈냐, 서랍장에서 끄집어냈냐 하지만 이거 한 달, 두 달에가 되는 게 아니고 지금 9년째 하고 있잖아요. 9년째 하면 계속 외우면 보통 사람보다는 이게 잘할 수 있다니까요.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근데 이게 예를 들으면 사람들이 재미없어 하거든. 그때 실시간으로 리얼 타임으로 그때그때 탁 끄집어내야 되거든요. 어떻게 하냐면 예를 들어볼게요. 재미없더라도 한번 이렇게 한다, 이렇게 한번 들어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누가 이제 돈 이야기 하잖아요. 돈 이야기 하면 자기가 이제 이 사람이 돈이 많잖아요. 그러면 그때 딱 돈에 관련된 이야기를 탁 끄집어내야 돼요. 야, 좋은 냄새 나는데 무슨 냄새? 돈 냄새. 야, 앞으로 우리 친하게 지내자. 뭐 이렇게 딱 그때 타이밍에 몇 개 이게 딱 쳐줘야 되거든요. 그 다음 뭐, 야, 나도 가진 것 많은 사람이다. 어? 무시하지 마라. 이러면서, 나는 빚도 많고 걱정도 많고 생각도 많은 사람이다. 나도 가진 것 많은 사람이다. 이렇게. 누가 나를 딱 계속 공격하잖아요. 웃기게. 계속 뭐 가지고 놀잖아. 쥐락펴락. 그럼 이런 말 하지. 남자일 때는 이 아저씨가 아까부터 보자 보자 하니까 가까이서 보니까 더 잘생겼네. 만약 여자가 내한테 계속 이렇게 자꾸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나? 가지고 놀 때 있잖아요. 이럴 때는 이제 반대로 하는 거지. 이 아줌마가 아까부터 보자 보자 하니까 가까이서 보니까 더 이쁘네. 이렇게 이 말이 이게 떠올라야 되거든. 근데 이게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한 번에 떠오르는 게 아니라니까. 그게 떠오르는 게 아니라잖아요, 속으로. 이게 9년째 하잖아요. 그럼 내가 이거 수백 번 했다니까. 수백 번 연습을 하면 떠오른다니까요. 이렇게 연습하면, 아니, 바보가 아닌 이상 노력 안 하는 사람보다는 그 차이가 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게 사람들하고 비슷한 사람들, 못 웃기는 사람들 옆에 있는데 내가 이런 말 하면 웃긴 사람이 된다니까. 유머 있는 사람이 된다니까요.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방법을 찾고 할 수 없다고 생각하면 핑계를 찾는다니까요. 여러분, 모든 법칙이 예외 있잖아. 핑계로 성공한 사람 있죠. 가수 김건모 핑계 노래로 대박 쳤잖아요. 자, 오늘은 우리 애드립의 달인, 끝판왕, 넘사벽, 탁사마, 우리 탁재훈에 대해서 비밀 아닌 비밀 한번 썰 한번 풀어봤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thank you so very much 합니다. 감사합니다.